스위치온 다이어트 진짜 효과 좋은 것 같아요. 저랑 비슷한 고도비만 분들의 경험담이 많이 없더라고요. 직접 해봤어요. 삼 일 동안 단백질 쉐이크를 먹으면서 체중은 이 점 삼 킬로그램 줄었고 공복 혈당도 정상 범위로 내려왔어요. 인바디로 체크하면서 하루하루 줄어드는 숫자를 보니까 힘들어도 동기부여가 되더라고요. 이 주 동안 인바디 결과는 몸무게 삼 점 사 킬로그램 감량했고 그 중에 체지방이 이 점 구 킬로그램이에요. 체지방만 쏙 뺀다는 박용우 박사님 말씀이 맞았던 거죠. 공복 혈당도 사 일 만에 정상으로 돌아왔고요. 피부도 매끈해졌고 소화도 잘 되고 속도 편해졌어요. 제가 스위치온 다이어트 사 주를 마쳤는데요. 정말 놀랍게도 목표했던 체지방이 약 오 킬로그램 빠지면서 고도 비만에서 탈출을 했어요. 몸무게 앞자리도 팔에서 칠로 내려왔고요. 탄수화물 중독, 커피 중독, 과식, 폭식, 야식을 단 사 주 만에 내 의지대로 끊었다는 게 가장 큰 성과인 것 같아요. 사 주 루틴을 다시 했을 때 감량이 더 잘 된다고 하니까 식단, 생리기간, 운동, 스케줄 계획까지 철저하게 준비해서 체지방 십 킬로그램에 도전을 해보려고요. 스위치온 다이어트 하실 분들 저랑 같이 해요.